계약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봉자를 깐다. <laughs> 종신계약은 해놔야지. 룩, 룩 낄만한 게 없어. 룩 추천 받습니다. 흑붐. 그 귀검사 룩, 룩 아님? 북땅 룩임? 뭐임? 미러 칠 어보셈.
결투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블랙 앤 화이트. 오늘은 근본으로 간다. 흑붐. 오, 룩 좀 치네. 오, 원탁. <laughs> 뭐야, 상의는 원탁이야? 빵빠구니. 아, 이게 몽골머리구나. 인기 많을만 하네. 페디큐어. 어, 이 시국에 마스크를 안 끼네. 어허, <laughs> 마스크 껴야지, 마스크. 약국의 팜. 일단 마음을 정갈하게 가다듬고 육만 원만 할 거야. 다 내놔. 십만 세라가 있지. 왜냐하면 십만 세라를 질렀기 때문이지. 안돼, 요거 사야 돼. 이거 뭐야, 이거 클레압 주는 거. 혹시 봉자가 개같이 멸망해버린다면 이런 것도 공개봉자로 가야지. 공개봉자는 어딨지?
아니야, 이거 공개봉자 하는 것도 있는데. 어, 여기네. 일단 이백이 개니까 삼으로 나누면 몇이야?
베이스가 좋아서 좋은 모델이 될 것 같은데. 이끌어 가보지 않을래?
이과분들 계산 좀. 이십이, 이십이, 삼, 십팔, 십, 십일.
오늘도 환영합니다.
그럼 열쇠 두 개가 더 필요한 건가? 그 이 정도면 그냥 돌려도 되겠다. 육십칠 플러스 일. 그러면 이거 마일리지로 보자 보자. 다봉자. 어차피 마일리지 쓸 데도 없는데 그냥 이거 다 오십 개 다 봉자로 할까? 마일리지 뭐 어차피 쓸 것도 없잖아. 이거다. 오늘은 이걸로 간다. 아이, 럭키박스 이거 안 나와. 이미 개같이 멸망해봤어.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이거 로얄로 업그레이드 해야 되나? 난 안 나오더라. 보자, 육십 개.
들었나?
안주머니에. 이 업글은 만 사천구백 원.
만 팔천구백 원도 있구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방의 계약, 이게 가브인가? 이게 가브 계약인가? 아닌가? 뭘로? 일단 가볍게 육만 원치 가자. 아, 뭐야, 공개봉자는 전용 채널 있어?
여기로 오시오. 벨마 십육 채. 벨마 십육 채. 개같이 대기 중. 다봉자가 오십 개니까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지? 물로 열일곱 번 까고 일단 이거 두 배까지 한번 까보자. 리얼로. 오, 이거 심상치 않은데? 와, 뭐 이런 것도 뜨네 이제. 오, 초대장. 이거지! 꺼. 아우 배불러. 어우 배불러. 어우 배부르다. 꼭. 아, 뭐 이제 뭐 대충 까도 되지. <laughs> 그냥 리얼. 와, 이게 게임이지. 옳게 된 게임 인정합니다. 옳게 된 게임. 아, 뭐 이제 다 다봉자로 까도 되겠다. 어우, 어우 달아. 어, 너무 달다. 어, 맛있다. 아이 뭐야 이 맛없는 거는. 아, 근데 빵이랑 우유 막 오십 개씩 주네? 야, 씨 이게 뭐라고 이렇게 뜸들이면서 나오네. 아, 이게 아니야. 와, 근데 열쇠 막 쑥쑥 없어진다. 리얼로 사만 원짜리 안 해도 되겠다. 아, 하나 정도 더 나와야지.
아, 여기서 뜨네. 두 배에서 떠야지, 두 배에서. 아, 아, 운이 너무 없다. 아, 근데 원래 생각했던 계약은 얼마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어, 이제 다봉자가 몇 개 없다. 아, 맛없어. 두 개. 뭐 이상한 사람 한 명 들어왔어. 여기서 한번 딱 먹고. 아, 아, 맛없어, 맛없어. 아, 개같이 멸망임. 아, 개같이 멸망. 강화권. 이 뭐 탐지석 상자 뭐 이런 건 필요 없잖아. 일단 이거 이상한 것들 좀 넣어놓고. 뭐야, 침식 상자 뭐 이런 것도 필요 없고. 키야. 강화권 이거 두 개밖에 없나? 아, <laughs> 다 여기로 가 있구나. 필요 없는 건 다 창고에 박아놓고. 와우, 플래티넘. 와, 근데 근데 이거 잡플티만 뜨는 거네? 뭐 이런 개똥 같은. 헉붐. 보자. 십일, 칠, 두 개밖에 없네. 칠 강화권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아이, 둘 다 최하네. 십일 강화권 일, 오, 오, 오면 괜찮은가? 어허, 정리 안 한 거라니 아주 칼같이 정리해놓은 거임. 증폭권이 진짜지. 합! 오 퍼센트. 합! 이 약간 개같이 멸망 같은.
<laughs> 이만 천 원, 십오만 원, 팔십팔만, 오, 요거는 뭐 무큐값. 이건 얼마 하려나? 어, 그냥 딱 그거. 와이, 뭐 사십팔 개 뭐야 이 사람. 억대 자본가. 내가 쓸 것도 없. 어, 여기 박아봐야겠다. 칠증권 두 개, 오 퍼센트. 깍! 깍! 이거는 까야 되나? 까는 게 나으려나? 어떡하지? 깔까요, 팔까? 여기 검 두 개가 안 나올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이건 상점에 파는 게 나을 듯. 그냥 천오백짜리 그거네. 플래티넘은 플래티넘이 아니라 나오는 게 너무 쓰레기야. 뭐 이런 걸 넣어놨대. 이거 함정임 함정.
제 도움이 필요하세요?
강화는 할 이유가 없어. 야, 살 때는 이천이백오십에 맞네. 양아치.
돌아오실 거죠?
왜냐하면 십삼 강이기 때문이지. 계약 <laughs> 삼십 일 늘어났는데? <laughs> 육만 원에 한 달. 이 게임엔 이십 강이 없어. 로얄이나 사자. 로얄. 업글하고 이것도 하나 살까? 해방의 계약?
원래 사려던 거는 뽑아버렸음. 가브 통큰 패키지 이건가? <clears throat> A가 있고 B가 있네. A 달개 삼십, 폐개 삼십, 가브개 삼십, 해방 열쇠 열 개. 어, 달개 폐개 가브 코인, 달개 폐개 가브 열쇠. 통큰 팬가입 갑니다. 굿. <coughs> 굿. 로얄 패스 캐릭터 누구 하지? 사실 필요 없긴 하지만 뱀에나 줘야지.
자유, 그 아름다운 이름이야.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노래 신청을 하세요. 뭐야? 됐다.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이제 숙제를 하러 달려볼까?